만약에 판다고 하면 얼마에 팔 건데?
오십만 원. <laughs> 너무 비싸지?
어,
그럼 좀 가격 좀 깎아볼게.
어.
백만 원.
너무 더 비싸졌는데?
<laughs> 쭈누티비 생크림 한 입만 먹어봐도 돼? 파랑. 남자는 역시 파랑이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뭐 만드실 거예요?
음, 케이크요. 먼저 빵이 준비되어 있고요. 딸기도 준비되어 있고요. 생크림도 준비되어 있고요. 숟가락도 준비되어 있고요. 빵칼도 준비되어 있어요. 껍질을 벗겼습니다. 엄마 이거 봐.
우와, 반으로 쪼개졌어.
떨어진 건 좀 먹어보.
어때? 맛있어?
응. 자, 이제 딸기를 썰겠습니다. 빵 좀, 좀 비켜주세요. 요렇게.
또 먹고.
<laughs> 또 먹고. 이렇게도.
응.
요리하기 전에 꼭 손 씻고 하세요. 멍신. 근데 이 누구 딸기야?
이거 쭈누 딸기. 우와, 쭈누 진짜 예쁘다.
아빠 딸기 놔두고.
아빠 딸기는 우리가 다 먹었고. 쭈누 화이팅!
음, 알겠어.
<laughs> 자. 진짜 잘 먹는다. 어떤 맛이야, 쭈누? 완전 최고인 맛이야?
이거 봐.
진짜 많이 땄다. 진짜 잘 먹네. 어떤 곳이어서 온 거야?
빵을 이 딸기 말라서 먹어.
아, 그렇게도 할 수 있어서.
세 개 됐다.
됐다.
근데 두 개만 딸리면 끝이네.
응.
왜 안 내려가? 음, 이제 생크림 바를게요.
여기 하나 바르고 또 여기 하나 바르고.
그러면 되네.
이제 여기 올리고. 빵이 붙, 붙어야 되니까 생크림 하나 더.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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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나 딸기 순간 여기 있는 줄.
그런 줄.
운이 나쁘네. 야, 들어가. 어? 됐다. 요 위에도 듬뿍. 야. <laughs>
준우 케이크.
맛있겠다. 팔고 싶다.
누구한테?
서훈이한테.
서은이한테?
나중에 또 만들어서.
만약에 판다고 하면 얼마에 팔 건데?
오십만 원. <laughs> 너무 비싸지?
어.
그럼 좀 가격 좀 깎아볼게.
어.
백만 원.
너무 더 비싸졌는데?
<laughs> 그럼 공짜는? 그럼 백만 원은? 백오십만 원은? 백칠십만 원은?
아는 숫자 다 갖다 붙이지 마. <laughs> 안 사요.
<laughs> 하얀 눈이 내려와 생크림도 먹어요.
아, 진짜. 산타 할아버지 대머리 깎아라.
구구구구구. 야!
허, 허,
야! 야야야야야!
허허허허허.